아멘. <clears throat> 이제 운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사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가 왕의 자비를 얻어낸 에스더는 왕을 위한 두 번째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하만을 같이 초대했습니다. 이제 상황을 컨트롤하는 사람은 에스더입니다. 하만은 이미 수치를 당했고 좋은 자들로부터 불안한 전망에 대해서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잔치에 왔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역시 왕후 에스더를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보면서 그녀가 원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궁금해했습니다. 잔치의 분위기가 익어가면서 왕은 에스더에게 전날과 같이 묻습니다. 그대 소청이 무엇인지 말하면 꼭 허락할 것이며 그대 요구가 무엇이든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 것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이에 대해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겸손하고 전폭적인 존경심을 담아 자신이 원하는 바를 말합니다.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었지만 결코 서두르지 않았고 또한 감정적으로 호소하지 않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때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왕의 호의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왕의 권위에 존경심을 담아 조심스럽지만 예의를 다해 대하는 모습을 통해 왕의 마음을 얻어냈습니다. 더불어 주번에 잔치를 준비하면서 더욱 하나님께 구했고 하만의 계획이 드러나 그 모든 계획이 철회되고 그리하여 자신의 민족을 구해주시기를 구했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일을 진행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바를 말할 때도 왕에 대한 존경심을 담아 차분하게 그러면서도 논리적인 단계로 하만을, 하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달라고 구합니다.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시적이에요. 굉장히 시적이고 또 이렇게 조금씩 고조되는 그런 분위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 왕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일단 그가 이전 왕후 와스디로 인한 기억하기 싫은 경험이 있죠. 그리고 자존감이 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감안을 하면 겸손하고 우아하고 사랑스러운 존경심을 담아 말하는 왕후가 마음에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왕후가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민족을 내게 달라고 합니다. 즉 누군가 자신과 자신의 민족을 없애려 한다는 것이죠. 크게 놀란 왕은 좀 더 구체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 에스더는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으며 만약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자신이 이렇게 하지 않고 잠잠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왕후인 나와 내 민족이 대적의 손에 진멸을 당하면 그것이 왕에게 큰 손해인데 그것은 무엇으로 메울 수 있겠느냐는 말을 덧붙입니다. 역시 조리 있고 지혜로운 말입니다. 왕후와 왕후의 민족을 진멸하려는 자가 있다는 말에 당황하기도 하고 분노한 아하수에로는 에스더에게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에 있는지를 묻습니다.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에스더는 지체 없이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라고 고소합니다. 하만은 왕후 에스더의 대적이고 그녀가 속한 유다 민족의 원수이며 동시에 왕의 대적이기도 합니다. 에스더는 아하수에로의 왕후이기에 그러하며 지금까지 왕의 눈을 가리면서 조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하수에로는 하만에게 모든 것을 일임했지만 그 진상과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가리웠던 눈이 열려 그 진실을 보게 된 것이죠. 아하수에로 왕은 심히 분노하여 일어나 잔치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에스더와 하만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한 사람을 택해야 됩니다. 이미 왕의 마음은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만이 행한 악행은 물론 왕과 같은 권력과 명예를 탐했던 그의 모든 것들을 판단했을 것입니다. 하만은 이제 왕의 대적입니다. 그를 그냥 놔둘 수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온 왕은 하만이 왕후 에스더의 발치에 엎드려 있는 것을 보고 크게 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페르시아의 법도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요. 신하나 이런 환관이 왕후에 있는 여자에게 말을 할 때는 어떨까요? 결코 가까이 가서는 안 됩니다. 페르시아의 왕궁 같은 경우는 일곱 발자국보다 가까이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예의 법령이 있었습니다. 왕후라면 어떨까요? 더더욱 그렇죠. 그런데 하만이 왕후의 발치에 엎드려 있으니 이를 하만 이작자가 내 앞에서 왕후를 겁탈하려는 것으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물론 하만은 이미 전세가 기운 것을 보고 자신의 생명을 에스더에게 구한 것인데 그것이 오히려 죽임을 당할 죄목으로 이제 추가가 된 것이죠. 왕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자 호위무사들과 내시들은 즉각적으로 하만의 얼굴에 얼굴에 얼굴을 천으로 쌉니다. 얼굴을 천으로 싸, 싸는 것은 범죄자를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이 상황을 파악한 내시 하르보나가 왕에게 하만을 벌할 방법을 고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왕을 암살하려는 시도를 충성된 말로 고발했던 모르드개를 매달기 위해서 하만이 자기 집 마당에 높은 장대를 준비했는데 거기에 그를 매달 것을 고합니다. 아하수에로 입장에는 또 어떨까요?
죽일 놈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라고 하고, 그래서 결국 하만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달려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또 하나의 반전이죠. 처음에 반전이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하만이 받고 싶어 했던 존귀를 모르드개가 받은 것이라면, 두 번째 반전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장대에 하만이 매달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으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왕의 인장이 찍혀 내려진 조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역시 반전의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사람은 그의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때에 맞는 말. 에스더를 보면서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답고 기쁨을 얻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사각오를 했음에도 잠잠히 그 감정을 다스릴 줄 알고 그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에스더. 그 때에 맞는 말이 왕의 마음을 움직였고 대적 하만의 악한 계획을 남김없이 드러내 모든 상황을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때에 맞는 말. 이것은 삼 일 밤낮을 금식하며 기도했던 에스더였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에스더의 성품 자체가 그런 것도 있지만 사람이 평정심을 잃으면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감정적으로 무너지게 되고 때에 맞는 말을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매 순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인도하심을 구했고 때에 맞는 말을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그 말이 참으로 아름답고 큰 기쁨을 얻게 했습니다. 더불어서 잠언 십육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이 역시 진리죠. 에스더는 기도하면서 자신의 계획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에 맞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이런 에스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그 인도하심을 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며 신뢰하되 위급할수록 더욱 겸손히 엎드려 자비하심을 구하면서 신뢰와 순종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의 믿음이 따라야 할 것이고요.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때에 맞는 말을 하게 하시고 그 말의 응답 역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임하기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겸손한 신뢰와 인내 순종으로 구하는 자에게 말의 응답으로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가 또 하나님께 아뢰는 이 기도의 응답 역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마침내 에스더가 구하고 구하던 것이 이루어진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참 힘들고 그 감정이 요동칠 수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인내하고 그런 가운데 때에 맞는 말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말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나이다. 주님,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또한 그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상황을 다스려 주시고 때에 맞는 말을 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말을 할 때도 또 하나님께 아뢰 때 그 모든 말의 응답 하나님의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